가을 하면 떠오르는 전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네, 바로 이 녀석 대하입니다. 신안군 지도에서 기르는 대하가 방금 도착했습니다. 제가 매년 이맘때쯤 이걸 선물 받아서 먹고 있는데요. 정말로 육질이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먹었던 대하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 대하를 기르는 청년이 굉장히 매력적인 제가 좋아하는 청년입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대하가 정말로 튼실합니다. 주인 닮았나 봐요. 정성껏 기른 대하. 2025년 신안지도 대하가 방금 도착했습니다. 젊은 청년이 직접 기른 대하답게 맛이 다릅니다. 통통하고 맛도 쫄깃쫄깃 담백하고 매우 매우 맛있습니다. 2025년 대하 맛보고 싶으신 분들 신안 지도에서 직접 기른 대하를 시식해 보세요. 대하는 뭐니 뭐니 해도 소금구이죠. 소금구이로 대하를 잘 구워서 레드와인과 더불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와인도 와인이지만 제가 직접 기른 양봉에서 채밀한 완숙꿀로 발효한 꿀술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꿀술을 가지고 이 대하와 함께 곁들여 먹으면 꿀맛, 대하맛, 환상궁합입니다. 궁금하시죠? 시식해 보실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세요. 꿀술 간단합니다. 좋은 꿀에 누룩이나 이스트를 버무려서 발효하면 꿀술이 탄생합니다. 자연에서 누리는 호사입니다. 2025년 올해도 대하를 맛있게 길러서 선물해준 신안지도의 청년에게 감사드립니다. 맛있게 먹을게요.